개띠분들이 올해 그렇게 나쁜 해운년은 아니신 걸로 저는 느껴지거든요. 말이 많으니 좀 말을 좀 줄이라고 하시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진짜 내 인생에서 이렇게 가장 힘든 순간이 있을까라는 상반기를 보내셨을 거예요. 내년에 내가 뭘 해야지 이거 하지 마시고 하반기에는 내가 문서에 대해서 점검하시는 시기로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 이 개띠분들은 제가 다 대표를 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전체적으로 전반적으로 개띠분들이 올해 그렇게 나쁜 해운년은 아니신 걸로 저는 느껴지거든요. 뭐 목표라든지 성취하고자 하는 것들에 의해서 어느 정도 성취를 좀 하신 걸로도 보이고요. 크게 이동 변동이나 그런 것들을 경험하진 않으셨을 거라고 저는 보여요. 그래서 올해도 하반기에도 그러한 텐션으로 계속 가실 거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이제 32세 갑술생분들, 그런 와중에 이분들이 사실 32세 갑술생분들이 뭐 만약에 회사를 다니신다는 분들은 내가 승진운도 있으셨을 거고 자영업을 하신다는 분들 중에 내가 금전을 좀 받으셨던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근데 이 갑술생 분들한테 저희 신령님께서 공수를 첫마디로 주신 게 뭐냐면 말이 많으니 좀 말을 좀 줄이라고 하시는 거거든요. 어쨌든 내가 사람들하고 같이 함께함에 있어서 말을 조심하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냐면 구설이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올 하반기에 구설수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구설수만 조심하시면 무탈하게 올 하반기도 잘 넘어가실 수 있는 32세 갑술생 띠분들이 되실 것 같아요. 이 44세 임술생 분들은 어떻게 견디셨나 모르겠어요. 이 44세 임술생 분들은 최악의 한 해를 겪으셨던 분들이 종종 계실 겁니다. 어떻게 보면 진짜 내 인생에서 이렇게 가장 힘든 순간이 있을까라는 상반기를 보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 임술생분들 하반기까지도 안심을 하시면 안 됩니다. 44세가 넘어가기 전까지는 본인들에게 주어진 운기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바닥을 치고 있을 거예요. 근데 바닥을 쳤다는 얘기는 내가 다시 재도약을 할 수 있는 운기를 받을 것밖에 안 남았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올 하반기까지는 정말 주어진 일에는 감사한 마음으로 임하시고 주어진 관계는 내가 더 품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임하시고 그렇게 해서 올 하반기를 그렇게 잘 넘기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것만 잘 넘기시면 45세 되시면서부터 직장이라든지 금전이라든지 안전한 운이 들어온다고 하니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을 이루시는 분들도 44세 때 이혼수가 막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그런데 45세까지 이제 넘어가시면 그런 것들이 차차 안정이 된다고 하니까 하반기까지 내가 좀 잘 넘어가시면 좋겠고, 술 먹고 막 객기 부리시거나 내가 평소에 안 하던 행동을 막 해볼까 하지 않으시고 올 하반기에는 내가 몸수 잘 챙기시고, 그리고 사람들 관계, 그리고 금전 이런 것들 잘 마무리 짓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유념하시면 굉장히 무난하게 잘 넘어가실 것 같습니다. 56세 경술생분들 새롭게 다시 도약을 하셔야 되는 시기라고 하네요. 하반기가. 어쨌든 우리가 이제 100세 시대를 앞두고 있잖아요. 이제 100세 시대라고 하는 만큼 새롭게 여러분들이 도약을 하셔야 된다면 기존에 해왔던 직업군 말고 새롭게 내가 다시 어떤 재취업, 재창업 이런 것들을 준비할 수 있어야 되는 도약의 시기가 아마 올 하반기인가 봐요. 아, 이분들이 내년에 57세가 되는구나. 그럼 또 이분들한테도 새로운 성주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마 이분들에게도 새롭게 도약할 수 있는 시기가 올 하반기부터 들어오시는구나. 그러면 도약이라는 단어가 맞네요. 그러면 56세 경술생분들 준비하세요. 차근차근 준비하시고 남들이 한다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정말 내가 잘할 수 있는 거, 나의 특성에 맞게끔, 나의 운기에 맞게끔, 나의 사주상의 어떤 결이 맞게끔 이런 걸 준비를 좀 잘 하셔서 올 하반기에는 내년을 위한 도약의 시기로 조금 잘 준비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68세 무술생분들은 여전히 생업에 계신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이분들도. 무술생분들, 이분들이 문서를 조금 변동하실 게 있으신가 봐요. 금전을 묶어둔다? 문서를 변동한다? 이런 공수가 좀 나오는데, 문서를 변동하실 때 유념하셔야 될 게 내년에 이제 이분들이 아홉수를 또 겪어 나가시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내년에 내가 뭘 해야지 이거 하지 마시고 하반기에는 내가 문서에 대해서 점검하시는 시기로 좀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걸 팔아볼까, 아니면 이걸 사볼까, 아니면 이걸 어떻게 해볼까, 이런 문서 있잖아요. 뭐 그게 집이든 상가든 땅이든 뭐 어떤 거든, 뭐 그게 주식이든 코인이든 그런 것들을 내가 좀 한번 하반기에는 내가 좀 그거를 좀 점검해서 가는 시기로 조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 네, 68세 무술생이네요. 저는 사실 44세도 상담 받았으면 좋겠는데 근데 해줄 말이 없어요. 왜냐하면 44세 분들은 정말 <laughs> 9개월을 지나오시면서 되게 힘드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반기에 이제 몇 달 안 남으셨으니까 파이팅 하시라는 말씀밖에는 못 드리겠어요. 뭐 이거를 뭐 운세를 거치기 만약에 상반기라면 좀 찾아오시라고 아마 제가 공수를 드렸을 거거든요. 근데 이제 하반기는 몇 개월 안 남았으니까 더 금전 쓰지 마시고 그냥 파이팅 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56세 분들은 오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새로운 도약이잖아요. 그런데 지금까지 내가 안정된 길을 갔다라고 하시면 새로운 도약이라는 건 내가 경험하지 못했던 것들에 대해서 내가 새롭게 시작을 해야 되는 준비하는 단계라고 하신다면 조금 그거는 저희 무속인들하고 상담을 해보셔서 어떤 것들을 조금 내가 준비를 하면 좋을지, 조심해야 될 건 없는 건지 뭐 이런 것들을 조금 구체적으로 좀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좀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56세 경술생분들 환영하겠습니다. 네.